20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모인 친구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세대여, 말씀 앞에 굳게 서라. 하나님만 예배하는 믿음의 세대여, 진리 위에 굳게 서라. 결코 흔들리지 않으리, 쓰러지지 않으며 믿음으로 다시 서네. 결코 물러서지 않으리, 타협하지 않으며 말씀대로 나아가네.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생각하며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행하는, 믿음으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며 믿음으로 지키고 믿음으로 이기는 약속과 축복의 땅, 하나님 나라를 사는 우리는 믿음의 세대.
하나님을
사는 믿음의 세대여, 말씀 앞에 굳게 서라. 하나님만 예배하는 믿음의 세대여, 진리 위에 굳게 서라. 결코 흔들리지 않으리, 쓰러지지 않으며 믿음으로 다시 서네. 결코 물러서지 않으리, 타협하지 않으며 말씀대로 나아가네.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생각하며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행하는, 믿음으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며 믿음으로 지키고 믿음으로 이기는 약속과 축복의 땅 하나님 나라를 사는 우리는 믿음의 세대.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생각하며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행하는, 믿음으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며 믿음으로 지키고 믿음으로 이기는 약속과 축복의 땅 하나님 나라를 사는 우리는 믿음의 세대. 우리는 믿음의 세대. 우리는 믿음의 세대. Thank you, my Jesus. 주님 사랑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감사해요.
때로는 우리의 연약함으로 넘어지고 쓰러질 때도 있지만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과 함께 기쁘게 걸어갑시다.
주님, 나는 연약하고 부족해도 주님의 꿈을 이루고 싶어요.
주님, 나는 넘어지고 쓰러져도 주님의 꿈을 함께하고 싶어요. 연약한 내 영혼 사용하셔서 주님 계획 나타내기를. 연약한 내 영혼 사용하셔서 주님의 그 사랑 나타내기를. 오 나의 예수님, 주님 마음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Thank you my Jesus. 주님 사랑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감사해요. 연약한 내 영혼 사용하셔서 주님 계획 나타내기를. 연약한 내 영혼 사용하셔서 주님의 그 사랑 나타내기를. 오 나의 예수님, 주님 마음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Thank you my Jesus. 주님 사랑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오 나의 예수님, 주님 마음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Thank you my Jesus. 주님 사랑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감사해요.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예수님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받아주세요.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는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의 길을 가겠다고 결단합시다.
주님 내게 명령하신 그 길 광야의 길, 주님 내게 약속하신 그 길 축복의 길.
주님 내게 명령하신 그 길 광야의 길. 주님 내게 약속하신 그 길 축복의 길.
그 길 따라갈 때 우리는 보게 되리 지켜주시는 주의 은혜. 그 길 따라갈 때 우리는 알게 되리 함께 하시는 주의 사랑.
주님의 약속 굳게 믿네. 주님의 말씀 위에 걷네. 주님의 약속 안에 있네. 주님의 말씀 순종하네. 주님의 약속 굳게 믿네. 주님의 말씀 위에 걷네. 주님의 약속 안에 있네. 주님의 말씀 순종하네.
그 길 오직 그리스도 예수 영원한 하나님 나라.
우리는 그 길을 주님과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그 길 따라갈 때 우리는 보게 되리 지켜주시는 주의 은혜. 그 길 따라갈 때 우리는 알게 되리 함께 하시는 주의 사랑.
주님의 약속 굳게 믿네. 주님의 말씀 위에 걷네. 주님의 약속 안에 있네. 주님의 말씀 순종하네. 주님의 약속 굳게 믿네. 주님의 말씀 위에 걷네. 주님의 약속 안에 있네. 주님의 말씀 순종하네. 그 길 오직 그리스도 예수 영원한 하나님 나라. 주님의 약속 굳게 믿네. 주님의 말씀 위에 걷네. 주님의 약속 안에 있네. 주님의 말씀 순종하네. 주님의 약속 굳게 믿네. 주님의 말씀 위에 걷네. 주님의 약속 안에 있네. 주님의 말씀 순종하네. 그 길 오직 그리스도 예수, 영원한 하나님 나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만 바라보겠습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
참 좋으신 하나님, 2020년도도 코로나라는 위험 속에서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2021년도도 하나님을 기쁘게 예배드릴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너무 약하고 죄를 짓지 않는 힘이 너무 부족합니다. 그러나 예배를 통해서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멋진 자녀로 살게 도와주세요. 하나님보다 세상의 다른 것들을 더욱 좋아하지 않게 하시고 이번 1년 동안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지식이 더욱 늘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성령님의 기쁨을 충만하게 주세요. 이 말씀을 새겨듣는 저희에게도 마음에 잘 간직하여 이 세상의 빛과 소금같이 성령의 열매를 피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금 이 시간 온전히 모든 마음을 하나님에게로 집중하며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음을 모아 친구들과 선생님 그리고 가족들을 향해 손을 뻗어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당신의 삶에 임하길 원하네. 당신을 통하여서 주의 나라 이 땅에 세워지리라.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 임하길 원하네.
우리를 통하여서 주의 나라 이 땅에 세워지리라.
샬롬, 꿈땅 친구들 반가워요. 한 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벌써 2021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새해에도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예수님을 더욱 닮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축복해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일서 2장 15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가지고 있는 성경책을 펼쳐서 말씀을 함께 찾아볼까요? 그럼 요한일서 2장 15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씩씩하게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사람 안에 있지 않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은 올해 내 생일이 돌아오면 가장 받고 싶은 생일 선물이 무엇인가요? 전도사님은 초등학생 그리고 중학생 때 가족이나 친구들이 받고 싶은 생일 선물을 이야기하라고 하면 조금 특이하게도 편지를 써달라고 했어요. 물건은 금방 망가질 수 있고 또 먹을 것은 금방 뱃속으로 사라져버리지만 사랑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담긴 편지는 언제든지 꺼내볼 수 있고 또 읽을 때마다 그 사랑이 느껴지기 때문이에요. 전도사님은 예전부터 받은 편지들을 이렇게 차곡차곡 모아두었다가 가끔씩 다시 꺼내서 읽어보곤 해요. 그리고 사랑이 가득 담긴 이 편지를 읽을 때면 언제나 마음이 따뜻해지고 또 위로와 힘을 얻어요. 이렇게 위로와 격려를 주는 사랑이 담긴 편지는 성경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일서 역시 요한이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예요. 요한의 편지에는 어떤 격려와 가르침이 담겨 있는지 오늘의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서 그 사랑의 메시지를 함께 확인해 볼까요?
아이들이여, 내가 여러분에게 쓴 것은 여러분이 아버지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들이여, 내가 여러분에게 쓴 것은 여러분이 태초부터 계시는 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청년들이여, 내가 여러분에게 쓴 것은 여러분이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거하시며 여러분이 그 악한 자를 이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사람 안에 있지 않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 곧 육신의 탐욕과 안목의 정욕과 세상살이의 자랑은 아버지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도 사라지고 세상의 정욕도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영원히 살 것입니다. 아이들이여, 지금은 마지막 때입니다. 그리스도를 적대하는 사람이 올 것이라고 여러분이 들은 대로 지금 그리스도를 적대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이 마지막 때인 줄 압니다. 여러분은 처음부터 들은 것을 여러분 안에 간직하십시오. 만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여러분 안에 거한다면 여러분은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께서 친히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인데 바로 영원한 생명입니다. 나는 여러분을 속이는 사람들에 관해 여러분에게 지금까지 썼습니다. 여러분으로 말하자면 그리스도께서 기름 부어 주신 것이 여러분 안에 머무름으로 아무도 여러분을 가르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기름 부어 주신 것이 여러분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 가르침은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여러분을 가르치신 그대로 그리스도 안에 머무르십시오.
곳곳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교회가 점점 커져가자 잘못된 믿음을 가르치는 거짓 선생들이 나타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고 외치면서 성도들을 혼란스럽게 만들었어요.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이었던 요한은 그 상황을 보며 사랑하는 성도들이 올바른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요한은 튼튼한 믿음을 가지는 방법을 편지에 담아서 성도들에게 전달했어요. 그 편지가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 1서의 말씀이에요. 요한이 편지를 통해 성도들에게 알려준 튼튼한 믿음을 가지는 첫 번째 방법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일서 2장 15절에 나오는 것처럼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요한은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무시하는 세상을 사랑하지 않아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반대하는 세상을 멀리해야 한다고 이야기했어요. 여기서 요한이 말하는 세상은 하나님을 무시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에 반대하는 태도를 뜻해요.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여호와이시다는 말씀을 무시하고 다른 신을 섬기거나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말씀에 반대하고 예배를 소홀히 하는 것과 같은 모습을 말하는 거죠. 우리 친구들은 모두 운동회에서 줄다리기를 직접 해보거나 또 응원하며 구경한 적이 있죠. 줄다리기를 할 때 어느 한쪽에서 아주 강력한 힘으로 줄을 잡아당기면 반대쪽은 힘없이 끌려가는 모습을 봤을 거예요. 만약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반대로 행동하는 힘에 끌려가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으로부터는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우리 마음속에서 동시에 일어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요한은 튼튼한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는 세상을 사랑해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한 거예요. 성도들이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했던 요한은 이어서 튼튼한 믿음을 가지는 두 번째 방법을 알려줬어요. 그 방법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잘 간직하는 거예요. 우리 함께 요한일서 2장 24절의 말씀을 읽어볼까요? 우리 친구들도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 말씀을 찾아서 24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분은 처음부터 들은 것을 여러분 안에 간직하십시오. 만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여러분 안에 거한다면 여러분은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요한이 이 편지를 쓸 당시에는 예수님을 미워하는 사람들과 예수님에 대해 잘못된 지식을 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은 절대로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없다고 거짓을 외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요한은 성도들이 이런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지 않도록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잘 간직하라고 당부했어요. 거짓된 속삭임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오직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만을 가까이 할 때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 안에서 튼튼하고 안전하게 지켜질 것이라고 가르쳐 준 거예요. 우리 친구들 중에서 병원에 가서 치료받는 것을 좋아하는 친구는 아마 아무도 없을 텐데요. 전도사님은 그 중에서도 치과에 가는 것을 가장 싫어해요. 입을 계속 아 하고 벌리고 있는 것도 힘들고 드르륵 하는 기계 소리와 약 냄새도 치과에 있는 시간을 너무 힘들게 만들거든요.
그런데 전도사님은 어렸을 때 사탕과 초콜릿, 젤리는 정말 정말 좋아하고 양치하는 것은 굉장히 귀찮아했어요. 그래서 안타깝게도 충치를 치료하기 위해 정말 가기 싫은 치과에 가야만 했죠. 이렇게 몇 번의 충치 치료를 받고 난 뒤에 전도사님은 치과에 가지 않는 방법을 실천하기 시작했어요. 그 방법은 우리 친구들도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딱 하나, 단 것은 멀리하고 양치질을 꼬박꼬박 하는 거예요. 단 것의 유혹을 참고 양치를 잊지 않고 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지만 튼튼한 치아를 가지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일이죠. 사탕과 초콜릿, 젤리를 잔뜩 먹고 이는 닦지 않으면서 튼튼한 치아를 가질 수는 없는 거예요. 이렇게 튼튼한 치아를 가지기 위해서 단 것은 멀리하고 양치질을 가까이 해야 하는 것처럼 튼튼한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는 세상의 모습들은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가까이 해야 해요. 요한은 우리가 튼튼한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 꼭 필요한 이 방법을 따를 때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했어요. 하나님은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으로 보내셨어요. 그리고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게 하셨죠. 요한은 성도들이 이 진리를 잊지 않고 믿음을 지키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담아 편지를 전했던 거예요. 사랑하는 꿈땅 친구들, 성도를 사랑한 요한이 올바른 믿음을 가지는 방법을 편지에 담아서 성도들에게 전달한 것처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역시 우리가 튼튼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이 가득 담긴 이 성경을 우리에게 전해 주셨어요. 전도사님이 가족과 친구들에게 받은 편지를 생각날 때마다 꺼내보면서 위로와 힘을 얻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격려와 당부가 담긴 편지인 성경을 날마다 읽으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해 보세요. 하루를 시작할 때 가장 먼저 가까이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될 때 우리 친구들은 올 한 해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으로 자라날 수 있을 거예요. 매일 큐티를 통해 말씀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따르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사랑하는 꿈땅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시며 하나님을 올바르게 믿을 수 있도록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진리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들은 말씀을 잊지 않고 기억하며 하나님을 따르지 못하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방해하는 것들을 멀리하고 오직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만을 가까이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